안녕하세요. 발품의여왕 김미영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오피스텔 분양 현장은 창릉 신도시의 최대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중심지에 위치하게 될 창릉베네하임5차입니다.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도내동 956번지에 위치하게 될 베네하임 5차는 근린생활시설 23실, 오피스텔 589호실을 공급할 예정입니다. 전체 규모로는 지하 4층에서 지상 24층 높이의 규모로 지하 4층에서 지하 1층까지, 그리고 지상 2층에서 지상 6층까지는 모두 주차장으로 시공될 예정이며 지상 1층은 근린생활시설로 완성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상가와 주차장을 제외한 나머지 24층까지가 모두 오피스텔로 완공될 예정입니다. 창릉베네하임 오피스텔 5차 현장은 원흥지구 내에 상업지역 중심지에 위치하고 있어서 서울로의 접근성이 매우 좋다는 가장 큰 장점이 있습니다. 거기에 더해 고양시 택지개발 사업의 최중심지에 위치하고 있어서 창릉 신도시 개발 이후 주변 도시 중에서도 가장 큰 프리미엄을 기대해 볼 수도 있습니다. 창릉 신도시에는 38,000세대의 주택이 들어설 예정이며 권역별로 중앙공원 6곳이 계획되어 있고 서울숲 2배 규모의 도시숲 조성 계획도 예정되어 있고 판교 테크노밸리 2.7배 수준의 첨단 지식산업단지와 자족시설 41만 평 규모의 개발 및 자족도시로 개발될 예정으로 탄탄한 배후 수요와 도시개발에 따른 임대 수요 증가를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베네하임5차 오피스텔은 원룸과 일반 복층의 단점을 보완한 더블 복층으로 설계된 아파텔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오늘 영상으로는 모델하우스에 마련되어 있는 73A 기본형과 가변형 이렇게 두 가지 타입의 유니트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베네하임 73A 기본형 내부로 들어오면 이렇게 신발장이 먼저 시공되어 있습니다. 키 큰 신발장 안에는 신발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고 소품 등을 수납할 수 있는 서랍장과 구두 주걱이라든지 우산 등을 꽂을 수 있는 수납 공간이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맞은편에는 외출 시 외모를 점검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전신 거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보고 계신 이 타입의 경우 투룸 구조에 두 개의 복층이 설계되어 있는 더블 복층의 세대입니다. 먼저 작은 방이 배치되어 있고 그리고 맞은편 쪽에 메인 욕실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쭉 안쪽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왼쪽으로 더블 복층을 이용할 수 있는 계단이 만들어져 있고 그리고 주방 겸 거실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왼편 안쪽에는 이렇게 안방으로 쓸 수 있는 침실 공간이 또 배치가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영상으로 보게 될 가변형과는 어떤 면이 다르냐고 하면, 일단 지금 보고 있는 기본형의 경우 투룸 구조의 더블 복층으로 설계가 되어 있고, 가변형의 경우 1.5룸 구조의 넓은 복층으로 설계가 되어 있다는 점이 두 타입의 차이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침실 공간을 넓게 쓰실 분들은 가변형 복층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 아니면 이렇게 두 개의 분리된 방을 모두 쓰셔야 되는 분들은 기본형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73A 기본형의 경우 투룸 구조의 더블 복층으로 설계되어 있는 만큼 공간 활용이 매우 잘 되어 있어서 1, 2인 가구뿐만 아니라 아이를 둔 3인 가구까지도 충분히 거주 가능하며, 위아래를 합쳐본다면 실면적 15평 이상의 넉넉한 공간까지 확보되어 있습니다. 거실 겸 주방에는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을 최대한 늘려서 수납 가구들이 설치되어 있으며, 주방에는 빌트인 가전제품들이 기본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우선은 냉장실과 냉동실로 구성이 되어 있는 냉장고가 설치가 되어 있고, 그 옆 조리대에는 2구로 된 전기렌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조리 시 환기를 위한 후드가 시공되어 있고, 그리고 살짝 옆으로 가보면 개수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개수대 크기는 일반 원룸에 사용하는 개수대보다는 조금 더 넓은 싱크볼이 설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조리대 밑에는 이렇게 드럼 세탁기가 또 빌트인 가전으로 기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공간 활용을 위해서 이렇게 간이 테이블을 인출식으로 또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굳이 식탁을 들여놓지 않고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이렇게 간이 테이블이 또 매립되어 있습니다. 나머지 부분에는 이렇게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을 최대한 살려서 수납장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맞은편 쪽에도 이렇게 키 큰 수납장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식료품 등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과 함께, 그리고 전자레인지라든지 아니면 밥솥을 수납해 놓고 사용할 수 있도록 콘센트가 매립되어 있고, 이렇게 인출식 가능한 수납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안방 침실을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 침실 공간 안에는 이렇게 침대를 놓을 수 있는 부분과 그리고 테이블 놓을 수 있는 공간이 확보되어 있고, 가장 좋은 거는 붙박이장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넉넉한 크기의 드레스룸으로 활용이 가능한 붙박이장이 아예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옆으로 이동해서 작은 방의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방 공간에도 마찬가지로 침대를 놓을 수 있는 부분과 그리고 작은 테이블 정도는 충분히 놓을 수가 있고, 그리고 침대 맞은편 쪽에 이렇게 또 옷들을 수납할 수 있도록 작은 드레스룸이 또 하나 시공되어 있습니다. 1인 가구 같은 경우는 이 방을 아예 통으로 옷방으로 사용하셔도 괜찮을 사이즈의 넉넉한 크기의 작은 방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욕실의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욕실에는 샤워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고, 샤워부스 안쪽에는 샤워를 할 수 있도록 해바라기 샤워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샤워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나머지 공간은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세면기나 변기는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샤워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고, 거울이 달려있는 수건장이 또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수건장 안쪽에는 타올이라든지 이런 용품들이 쏟아지지 않도록 또 난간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1층 공간을 다 보여드렸고요. 지금부터는 더블 복층으로 설계되어 있는 복층 공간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단을 올라오시면 이렇게 양쪽으로 두 개의 복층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는 복층이 배치가 되어 있는데, 한쪽에는 옷장으로 사용할 수 있는 이렇게 드레스룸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수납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 한쪽에는 창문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다른 오피스텔에 비해서는 높은 층고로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성인 남성분들도 왔다 갔다 하면서 충분히 사용이 가능한 넉넉한 높이의 더블 복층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사무실 공간으로 사용하실 분들은 이 위쪽에다가 한쪽 복층에는 침실로 꾸미시고 한쪽 복층에는 서재로 꾸며놓고 아랫부분은 그냥 사무실 용도로 사용하기에도 충분한 크기의 더블 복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73A 기본형 실내 구조를 모두 보여드렸고요. 이어지는 영상으로 가변형 구조를 보여드릴 건데, 가변형 구조는 두 개의 방이 아니라 그냥 통으로 된 큰 원룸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실과 분리되어 있는 통 원룸과 넓은 복층으로 설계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방이 두 개에서 하나로 줄어든 만큼 거실과 주방 사이즈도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고 침실 공간도 매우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지는 나머지 부분은 자막으로 설명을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